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컨텐츠는 레인보우 프렌즈에서 절대 죽지 않는 방법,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날에는 블루가 등장하는데요. 블루는 크고 느리기 때문에 아주 쉬워요. 이렇게 상자에 숨기만 하면 찾을 수 없답니다. 그치만 블루가 날 발견한 후 상자를 쓸 땐 이렇게 느낌표가 뜨는데요. 그럴 땐 상자를 써도 블루에게 잡히게 되니 조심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밑에 숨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C를 누르고 들어가면 됩니다. 또 다른 숨는 공간 캐비넷은 그냥 들어가면 문이 자동으로 닫혀서 이렇게 숨을 수 있어요. 자, 이제 블록들을 전부 모아서 극장에 가져다 놓으면 첫 번째 날은 끝! 두 번째 날에는 그린과 블루가 함께 나오는데요. 이번엔 음식 봉투를 모아서 극장에 가져다 놓으면 된답니다. 그린은 긴팔을 이용하는 무서운 괴물이지만 앞을 볼 수가 없어요. 팔과 몸에 닿지 않게 지나가면 되지만 상자를 쓰더라도 몸에 닿으면 잡히게 되니 조심해야 돼요. 세 번째 날에는 퍼플과 오렌지가 추가되는데요. 퍼플은 물 웅덩이를 밟지 않고 발자국만 따라가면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요. 오렌지는 나타날 때 오렌지가 지나가는 길이 표시가 되는데 상자를 사용하면 보지 못한답니다. 그리고 오렌지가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선 음식을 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기계에 가까이 다가가면 음식이 나와요. 오렌지가 쳐다보고 있을 때 가만히 있으면 공격을 하니 숨거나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줘야 해요. 자, 이제 퓨즈를 모아서 극장에 가져다 줍니다. 네 번째 날에는 정전이 되어서 손전등이 필요해요. 짜잔! 불을 다시 켜기 위해서 배터리를 찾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빛나고 있어 찾기가 쉽답니다. 네 번째 날에도 레인보우 프렌즈가 전부 나오니 조심해서 배터리를 모아 극장으로 가져다줘요. 마지막 날에는 파티가 있어요. 이렇게 초대장을 기계에 넣으면 짜잔! 꽃갈 모자를 씌워줍니다. 파티장에는 잠자는 블루가 있는데요. 잠자고 있는 블루가 깨지 않게 풍선을 피해 케이크가 있는 곳으로 가야 해요. 친구들이 다 모이면 풍선이 이렇게 내려와 포크에 다 뻥 하고 터진답니다. 그때 블루가 오기 전에 도망을 가야 해요. 비상문으로 나가면 벤트가 보이는데요. 아래에 있는 블럭들을 모두 치우면 판자가 내려와요. 판자를 밟고 벤트로 들어가 빠져나오면 된답니다. 블루가 오기 전에 도망가야 해요. 중간에 함정이 있으니 조심해서 다리를 건너고 막혀있는 부분은 C를 눌러 지나갈 수 있어요. 자, 드디어 탈출! 친구들, 이제 레인보우 프렌즈에서 절대 죽지 않겠죠? 그럼 안녕!